네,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오늘은 어, 중국식 어, 홍소계육을 한번 요리를 해봤습니다. 네, 홍소식이라는 게 중국식 홍소는 이제 어떤 식이냐면 이 편마늘과 편생강, 그 다음에 요, 요 고추, 요, 요, 이 몽고추, 건고추를 넣어서 기름에 달달 볶다가 이제 거기에 재료들, 가까이 재료들 넣어서 버섯들을 넣어서 어, 이제 육수를 넣어서 끓이다가 거기에 마지막에 전분물을 넣어갖고 이렇게 졸여내는 그 중국식 음식인데, 저는 오늘 졸여서, 졸여서 이렇게 해서 만들어 봤습니다. 맛있게 먹도록 하겠고요, 여러분. 네, 식사하십시오. 음. 음. 미안합니다, 여러분. 네, 맛이 굉장히 좋습니다. 아, 음, 음. 껍데기랑, 껍데기랑 또 요 지방을 싹 제거를 해갖고 담백하고, 맛에 뭐가 제일 비슷하냐면 그, 그 뭐야 그거, 그 뭐야 게, 그 닭으로 만든 거 그거 뭐야? 어? 그 뭐야 그거 중국 음식? 응? 청주가 들어가면서 닭내 잡아줘요. 깐풍기 말고 라조육, 라조육, 라조육 맛이랑 제일, 제일 비슷해요. 삐또삐또님 스티커 열 개 감사합니다. 아, 이거 엄마가 담가주신 건데 겉절이 진짜 맛있다. 뭐가 나와? 이런 게 나왔었어요? 아, 라조기, 라조기. 좀 틀릴 수도 있지. 아유, 하여튼간 말들 더럽게 많아요. 네, 이거 목이버섯입니다. 목이버섯이랑 백만, 백만송이. 음. 어, 버섯 너무 맛있다. 아니요, 이건 어머니께서 해주신 거예요. 정황님께서 맛있게 좀 먹지 마세요. 그런 맛 없게 어떻게 먹어. 어, 꽃자님 어서오세요. 우리 연분님 팬가입 감사합니다.
머리 위에 검정 돈가스는 언제 먹어요? 하, 그냥 탄 돈가스라 했으면 내가 웃을 뻔했어. 어. 아리가또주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. 아리가또님이 세 개, 두 개. 아리가또님 세 개, 두 개 하나 감사드립니다. 아리가또님 여섯 개 아리가또. 안 갈 건데 알아요. 알아요. 제 방 오늘 씨가 말랐어요. 건희님 하나 감사드립니다. 아, 맛있다. 여러분, 이거는 진짜 술안주로, 술안주로 아주 좋을 것 같아. 네, 이사했습니다. 범프 양진님 열 개, 아! 아, 쩡이님! 역시 우리 쩡이, 쩡이. 우리 쩡이님 백 개 별풍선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, 쩡이님. 쩡이님 맛있게 먹을게요. 너무 고마워요. 응? 스워드 일삼오일. 아, 블랙 쳐먹고. 여러분, 버섯 백만송이 되게 맛있네요. 끄앙님 초콜릿 스무 개 감사드립니다. 와, 와, 버섯이 진짜 맛있다. 우리 개미님 초콜릿 다섯 개 감사합니다. 닭고기요.
우리 비뇽기과 삐뽀님 세 개 감사드립니다. 음, 웰빙 알지? 우리 비뇽기과님께서 세 개, 두 개 하나 던져주신. 나 좀 그만 갖고 놀아요, 이제 여러분. 에? 유미 아빠님께서 하나. 아, 우리 비뇽기과 삐뽀님께서 백 개 별풍선 지원 올려주십니다. 비뇽기과님 백 배에 백, 백, 백 개 지원 감사합니다. 역시 낚시 없으시고 깔끔하시게 올려주십니다. 우리 비뇽님. 아, 크라스 내가 한눈에 알아봤어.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너가 좋아님께서 마음껏 가지고 놀아요. 어, 수양 언니님 오셨네요. 언니님 세 개 감사드립니다. 아, 푸어야 어서와. 푸어 어서오고. 요거 밑에 적혀있어요. 머리 위에 돈가스처럼 생긴 것도 머리카락이. 야, 어딜 봐서 이게 돈가스냐? 나 오늘 점심에 돈가스 먹었거든? 응? 전혀 안 닮았어. 응? 아니, 어디가 돈가스야? 어? 내 침대 위에 에어컨 있어요. 양반김. 아, 우리 뿌어가 스티커 열 개 고맙다. 아, 진짜. 입안에 뼈 바르는 도구 있나요? 그런 도구 없습니다.
약간 오므라이스 같은데. 하... 오늘 상태들이 너무 안 좋다. 상태들이 많이 안 좋아. 음. 아니요, 이거 제가 만든 거예요. 좀 유명 Chinese 레스토랑 같은 데 가면 팔아요. 저 옛날에 먹어봤어요, 홍소계육. 녹방 아닙니다. 먹방한 지는 이백오십, 이백오십구 일차. 사랑형님 어서오세요. 머리 위에 있는 거 버튼인가요? 야, 형 머리 갖다 그만 놀려. 야, 형 머리 멋있지 않아? 어? 야, 형 머리 진짜 괜찮지 않냐, 인간적으로? 음. 니들은 꼭 부러우면 그러더라. 니들은 꼭 부러우면 그래. 응? 발로텔리 나가, 이 새끼야. 야, 발로텔리 한 새끼 나가.
원래 옛날에는 빡빡이었어요. 옛날에는 원래 빡빡이었어. 우리 에스피지제트엔님께서 초콜릿 스무 개 감사합니다. 엠달님 팬가입 어서 들어오세요. 와, 덥다. 여러분, 주식쿨이 왜 반통만 남았을까? 오늘의 후식은 주식쿨 아이스크림. 다 죽었어. 지금 그거 먹을 생각에 지금 흥분돼 있어. 삼분의 일은 환타, 삼분의 이는 주식쿨이야. 한 판 얼려놨어. 네? 이사했어요, 이사. 다 가슴살만 남았어. 응, 섞은 건 아니야, 은주야. 따로따로. 응. 전분을 넣으면, 전분을 넣으면 진짜 중국식이 될 것 같네. 음, 닭 가슴살만 좋아하는 사람 더 많아요. 제대로 요리하면 닭가슴살이 더 맛있어. 별이 아빠형님 초콜릿 열 개 감사드립니다. 아, 아, 잘 먹었습니다. 네, 녹화는 여기까지. 뿅!